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타르코프 음식은 바로 요 보드카입니다. 오늘도 주류를 들고 와봤는데 게임 안에서는 한 병 원샷으로 다 마시잖아요. 일단 제가 먹기 전에 간략하게 이 보드카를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단 이 보드카는 밀과 호밀을 사용해서 만든 거고요. 그 다음에 소련 정부 주도 하에 1938년에 출시한 보드카고 도수는 40도고요. 그 다음에 요 보드카 이름은 스톨리치나야라고 하는데, 이 스톨리치나야가 수도를 의미하는 이름이고요. 게임 안에서는 여기 보시면 타르코프스카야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궁금하시면 이렇게 찾아보셔도 되고, 일단 제가 한번 이제 리뷰를 해봐야 되니까 맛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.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. 일단 딱 냄새는 보드카 냄새 그대로 나고요. 그럼 제가 일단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나머지 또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향은 굉장히 강하고요. 맛은 속이 타들어갈 정도로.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먹는지 일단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은 속에서부터 이렇게 끌어 올라오는 게 이걸 어떻게, 게임이니까 그렇게 한 번에 다 먹는 거겠죠. 일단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이제 또 계속 음식 찾으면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